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원생태놀이맘 이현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기후위기에 대해 알아보고 전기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LED 스탠드 만들기 활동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기후위기와 에너지 절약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들은 기후위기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요즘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 곳곳에서 가뭄, 홍수, 태풍 등 여러 자연재난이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십구 년 구월 오랜 가뭄 끝에 발생한 호주 산불로 캥거루와 코알라 등 야생동물 십억 마리 이상이 희생되었어요. 이렇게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지구 온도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지구온난화 현상 때문인데요. 이제는 지구온난화 또는 기후변화를 넘어 기후위기 혹은 기후재난이라고 부를 지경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기후위기 시대가 찾아왔을까요? 기후위기의 원인은 바로 온실가스인데요. 이산화탄소와 메탄 등을 포함한 온실가스가 지구의 온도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죠. 온실가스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크게 과도한 전력 사용, 우리의 식단, 소비와 쓰레기, 자동차 매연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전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생활에서 전기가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있나요? 우리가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전기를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석탄 화력발전소에서 만들고 있어요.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태우면 엄청난 양의 온실가스가 발생하므로 앞으로는 석탄 화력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드는 대신 친환경 신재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해야 합니다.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중에는 여러분들이 아파트 베란다나 공공건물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태양광 발전이 있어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에서는 풍력 발전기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전기를 아껴 써야 합니다. 혹시 우리 집에서 방방마다 전등을 환하게 켜놓고 보지도 않는 티비, 컴퓨터, 핸드폰이 동시에 작동되고 있지는 않은가요? 핸드폰 충전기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들의 플러그가 계속해서 꽂혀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고 절전을 생활화한다면 지구가 뜨거워져서 기후위기가 되풀이되는 악순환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전등기구 중에서 에너지 효율이 높은 LED 스탠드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엘이디 전등은 일반 형광등의 절반의 전기를 사용하면서 같은 밝기의 빛을 내고 수명도 길어서 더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LED 스탠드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미리 준비해둔 키트를 한번 꺼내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바닥나무, 디귿자나무, 머리나무가 있어요. 그리고 사포, 이렇게 엘이디 바, 그리고 방열판과 방열판을 덮는 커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볼트 어댑터, 그리고 스위치, 나비너트, 나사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는 것들이 여러분 키트 받으신 거에 있는 구성이고요. 어, 개인적으로 드라이버를 꼭 준비해 주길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로 먼저 이 나무들이 모서리가 조금, 어, 날카로운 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포를 가지고 모서리 부분 위주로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여기 있는 엘이디 조명이 이렇게 나오게, 나오게 되고요. 여기 양면 테이프를 뜯습니다. 그리고 방열판에 끝까지 밀어 넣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방열판 끝까지 밀어서 고정시켜 줍니다. 네, 꾹꾹 눌러서 나중에 떨어지지 않도록 양면 테이프가 잘 고정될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 그리고 방열판 커버를 옆에 홈에 잘 맞추어서 끼워줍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 잘 끼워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리 나무를 준비해서 마찬가지로 뒤쪽에 양면 테이프를 벗겨냅니다. 양면 테이프를 벗겨낸 뒤 스탠드 머리나무가 되는 곳에 이 구멍을 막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가운데 부분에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있는 구멍으로 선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뒤집어서 이 선이 다시 한 번 더 앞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연결해 줍니다.
스탠드 몸체가 되는 디귿자 나무와 스탠드 머리 부분이 되는 머리나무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에 끼워서 구멍을 잘 맞춘 다음에 나비 너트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끼워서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 선을 잘 빼서 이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선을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바닥나무를 준비합니다. 바닥나무는 이 큰 구멍과 작은 구멍이 있는데 작은 구멍이 위쪽으로 향하도록 준비해 주시고 스탠드 디귿자 나무에 있던 양면 테이프를 제거해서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나사를 준비해서 나사를 구멍으로 꾹 깊숙이 밀어 넣습니다. 각도와 방향이 틀어지지 않게 잘 맞춰가면서 준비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사못이 더 이상 안 들어갈 때까지 단단히 고정시켜 줍니다. 다음으로 전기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스위치 나사를 풀어 분해합니다. 다음으로 안쪽에 있는 나사는 전기선을 연결해야지 되기 때문에 어, 전체 다 풀지 않고 삼분의 이 정도만 느슨하게 푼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지 풀리는 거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다시 조이는 거죠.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나사를 느슨하게 풀어줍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둔 스탠드, 스탠드의 전기선을 보면, 잘 살펴보면 이쪽이 점선이 그려져 있는 선이 있습니다. 점선이 플러스가 됩니다. 점선을 선, 피복이 벗겨져 있는 이 부분까지만 나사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쏙 들어갔을 때 다시 조여줍니다. 점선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나사를 다시 조금 더 느슨하게 풀어서 전선이 껴지는 정도까지 잘 고정시켜 주세요. 네, 스위치와 스탠드 몸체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 볼트 어댑터를 준비합니다. 오 볼트 어댑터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부분이 플러스 전류가 흐르고 파란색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아까 스탠드와 연결했을 때 점선 부분과 빨간색 선이 연결되도록 해주셔야지 스위치에 불이 켜집니다. 스탠드 불이 켜질 수 있습니다. 연결을 해서 다시 잘 조여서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줍니다. 네, 불빛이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이제 스위치 커버를 조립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작지만 밝고 친환경적인 나만의 LED 스탠드 완성! LED 스탠드 만들기 활동 즐거우셨나요? 아무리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전기에너지를 아껴 쓰지 않는다면 기후위기 대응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해요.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하나하나 실천하면서 지구가 더 이상 뜨거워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기후위기와 에너지 절약, 효율을 높여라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